그렇지 않으면 손톱 내. 근데 이게... 자 보자. 아빠 보자. 저 보자. 사진 일로 와, 일로 와. 고양이.
야생이야.
<laughs> 됐어요, 아버님?
자, 잘 나왔다.
뽀뽀. 뽀뽀해줘. 현정이 언니 뽀뽀해줘. 예뻐라.
이거 저런 거.
세상에. 일로 와봐. 언니가 안아줄게. 괜찮아요. 손톱이 뾰족한 거 봐. 이거 핥히면 진짜 예술이야. 너무 예뻐.
주인 있는 건가?
있겠지 어딘가. 아니 보살펴주는 건 아니지만 자기네가 이렇게 뭐 먹겠지. 이모가 개를 많이 기르고 이래서 아나 봐. 동물들이 오라 그러면 다 온다. <laughs> 아, 현정이 좋겠다.
꼬리를 왜 세워?
어? 꼬리 경계야.
어, 흔든다 얘.
<laughs> 꼬리 너무 예쁘다. 미안. 사진 찍어줄게.
인사한 거야?
<laughs> 너무 예쁘다. <laughs> 눈이 너무 예쁘다. 노란색이야. <laughs>